우와.
<laughs> 거길로 탈라고?
자, 여기 타봐. 여기 타봐.
응, 혼자 타봐.
응, 탈 수 있지? 아, 그렇지. 이렇게, 이렇게. 쭈 탔어요.
혼자 타봐.
자, 채원이 타봐.
채원아, 와봐. 뒤로 가, 뒤로 가요, 뒤로 가요.
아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오세요. 자전거 타고 오세요. 어. <laughs> 잘 타네.
앉아서 가야지, 채원아.
민채야. 자, 핸들 조절 잘해야지. 자, 우. 우. 자, 이쪽으로. 자, 여기 앉아봐. 그렇지, 앉아. 자, 앉아서 쭉 밀어. 자, 있어봐. 자, 앉아봐. 어, 앉아. 앉아서, 앉아서 여기 쑥 밀어.
엉덩이가 떠 있어요. 뭔가 이상한데요?
어, 그래, 방향 바꿔서. 어, 아, 지가 이제 터득할 거야. 이제 앉아.
음.
그렇지.
오, 오, 오.
오, 살짝 터득했어.
오, 어.
살짝 터득했어.
아직은 서 있어.
전에 앉아봐. 아빠가, 아빠가 태워줄게. 일로 와. 앉아봐. 와, 우와, 우와, 우와.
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낙마다, 낙마.
그래도 뒤로 가는 건 앉아서 가네.
음. 오, 밀린다, 밀려. 앞으로, 앞으로.
<laughs> 귀여워. 앉아서 가야지.
민채야, 뒤로 와. 일로 와. 자기 모습 보여 취했구만.
눈을 못 떼는 거야. <laughs> 하다 보면은 뭐 알게 되겠지. 앉아봐. 앉아봐. 발 들고. 우. 어, 발이 찍히네. 우. 이. 우. 이. 이거 발이 계속 찍히는데. <laughs> 뒤로 올 때마다 채원이 오른발 찍히네. 미치겠네.
그래도 뒤로 갈 땐 좀 앉아서 타는 거.
이거 봐, 발 계속 찍히잖아. 뒤로 갈 때마다 발 찍히네.
아이고! 교통사고 났어요. 접촉사고. 엄마랑 접촉사고 났어요. 어? 이제 그만?
이제 끝.
갑자기, 갑자기 책 읽기.